김태희, 엘리베이터 변태 위기, 동생 이완이 구해줘. 배우 김태희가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고등학교 시절 겪은 충격적인 사건을 공개했습니다. 동생 이완 덕분에 위험을 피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김태희는 학원이 늦게 끝난 밤 엘리베이터에서 이상한 남성이 자신에게 접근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7층에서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변태가 김태희를 덮치려 했고 그녀는 비명을 지르며 현관벨을 눌렀습니다. 즉시 동생 이완이 뛰쳐나와 범인을 쫓아갔고 김태희는 큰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김태희는 당시를 회상하며 되게 무서웠다고 말했지만 덤덤하게 사건을 전했습니다. 동생의 즉각적인 대응이 큰 힘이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김태희의 용기와 이완의 신속한 대처는 가족이 서로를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도 밤늦게 이동할 때는 주변을 살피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 의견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